TV조선의 대체불가 오리지널 트롯 오디션 미스터트롯 2가 12월 22일 밤에 10시 첫 방송을 전격 확정했습니다. 임영웅은 이 소식이 알려진 직후 미스터트롯 2와 관련된 모든 뉴스의 주인공이 됐습니다. 그동안 임영웅의 미스터트롯 2 출연 여부는 불투명했지만 오디션 본선부터 영향력은 여실히 드러났습니다. MC 김성주도 28일 재능 있는 참가자가 많지만 다음 라운드로 진출할 후보자를 선정하는 것이 쉽지 않다고 밝혔습니다. 미스터트롯 2위 참가자들은 대부분 지난 시즌 임영웅의 곡을 선택했습니다. 이는 임영웅이 프로그램 참가자들의 사고방식에 큰 영향을 미치고 있음을 보여준다. 그러나 임영웅의 선곡은 참가자들이 미스터트롯 2를 획기적으로 만들지는 못할 것입니다. 장민호 심사위원은 참가자들이 임영웅에게 좋은 연주 실력을 배울 수 있지만 더 다채로운 목소리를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 네티즌들은 임영웅이 미스터트롯 2 심사위원으로 적격이라는 의견을 내놓고 있습니다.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참가자 전원이 그의 노래를 선택했다는 사실을 알게 된 임영웅의 태도에 대해서도 궁금증을 자아낸다. 네이버 블로그에는 임영웅 장민호가 심사위원으로 적합하다는 댓글이 많았지만 TV조선은 임영웅을 설득하지 못했습니다. MC 김성주는 오프닝 무대에 특별 출연하는 게스트를 공개하지 않았습니다. 팬들은 임영웅이 가장 화려한 오프닝 무대로 돌아올 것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임영웅에 대한 다른 소식 계속 전해드리겠습니다. 임영웅은 11월 18일 물결표 11월 24일 유튜브 한국 인기 아티스트 차트 2위를 차지했습니다. 임영웅은 지난주에 이어 톱 2를 유지하며 인기를 이어갔습니다. 임영웅은 11월 15일 신곡 폴라로이드와 런던보이가 담긴 더블 싱글을 발매, 유튜브와 각종 음원 차트를 뜨겁게 달구고 있습니다. 임영웅은 지난 26일 열린 2022 멜론 뮤직 어워드에서 올해의 아티스트, 올해의 앨범, 톱10, 베스트 남자 솔로, 네티즌 인기상 등 5관왕에 오르며 또 한 번 인기를 입증했습니다. 한편 임영웅은 오는 12월 부산과 서울 앙코르 콘서트로 열기를 이어간다. 오늘 소식을 들어주신 팬 여러분 감사합니다.